주차유도, 정자역 프라자의 주차유도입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빈 데는 녹색, 차 있는 데는 적색으로 와 있죠. 이렇게 여기도 차가 있으니까 적색이죠. 저기도 적색이네, 그죠? 차가 와 있으니까. 여기도 설치했나요? 여기는 비었으니까 녹색, 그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다녀오신다고? <laughs> 이거 보고 집에 갑시다. 그러고 여기도 적색이네. 차가 있으니까. 다녀오십시오. 네. 여기도 차가 있으니까 적색이잖아, 그죠? 자, 봐요. 여기도 이제 차가 있는 데는 다 적색이고요. 없는 데는 저기 여기 보시면 이게 녹색이 와 있어요. 이렇게. 여기 차가 있으면 다 이렇게 적색으로 돼 있죠. 이렇게. 확실하게 동작합니다. 저희가 만든 것들은. 네. 잘 돼 있습니다. 주차 유도입니다. 이거는 이제 주차장 출입구인데, 무인 주차장인데, 이거는 모니터, 저 위가 보이죠? 그 다음에 주차요금 정산기, 그 다음에 차번인식기, 여기 CCTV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CCTV 있고, 여기 이렇게 차번인식기하고 다 있죠. 전광판도 있고, 이게 GTL 파킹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coughs> 올라가 보면은 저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차가 올라가는데 차선 규제로 박아놨고요. 그 다음에 가보시면 여기 주차 차단기 있고, 여기 CCTV 카메라도 있고, 저기 아래쪽 보는 모니터가 CCTV 모니터처럼 붙어 있습니다. 차가 올라오는지 안 올라오는지 외길이기 때문에 되어 있고, 자, 기계식에 몇 대 주차 가능한지 지금 41대가 돼 있고 여유가 됐다가 이렇게 되고 있는데, 저런 식으로 경광기도 붙어 있습니다. 여기가 정자역 프라자죠. 분당에 있는 정자역 프라자입니다. 이런 식으로 정자역 프라자에 이렇게 저쪽에 CCTV 모니터 붙어 있죠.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